리- 히나랑 리제 옷 바꿔 입은 거? <laughs> 아니 근데 나 의문이 있어.
어서.
아니, 아니 내가 이거 내가 아 딱히 막 그런 거에 막 그런 게 아니긴 한데, 아니 왜 항상 리제가 제일 그거 그거 하게 나오던 거야? 사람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니 그냥 그렇다고요. 아 살짝 내가 막 이런 걸 좋아하진 않는데 살짝 좀 아 갑자기 뭔가 그렇게 되니까 뭔가 사람들이 좀 착각하니까 좀 약간 좀 살짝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그런 걸 좋아하는 건 절대 아닌데 어 살짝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. 대신 사과한대. <laughs> 괜찮아. 뭘 원해. 원하는 게 아니고 아니 이게 막 아니 그- 근데 이게 사장님이 그 사 사장은 그냥 그런 게 그냥 그건 근데 그렇게 나오니까 그냥 그렇게 말한 거지. 내가 뭘 증명을 해.
선생님들 히나가 아쉬워하네요. 분발합시다.
아쉬워하는 거 아니에요. 미쳤나 봐. 그게 아니라 잘못된 사실을 바로잡아 주는 거지 전.
앞으로는 더 크게 그려달라 하시네요.
응? 그런 거 아닌데요?
H 이나.
아니 왜 항상 리제가 제일 그거 그거 하게 나오던 거야?